라인잖아. 한동안 처남 헤롤드와 다른 일을 하느라 영상을 올리지 못했다 그 다른 일도 언젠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겠지만 아직 준비가 덜 됐다 그래서 근황보고겸 오늘은 연지씨를 쫓아가 본다 내일은 또 다른 필리핀 휴일의 시작이다 연말 연초 이후에 필리핀 사람들이 가장 기다리는 휴일인 부활절. 3일가량을 쉰다. 예전에 가이드 일을 생각하자면 부활절단만 되면 예약전쟁이었다. 온갖 가게들이랑 업무들이 문을 닫아버리기 때문에 일 처리하기는 거의 불가능한 부활절. 그래서 연지씨도 부활절이 되기 전에 그동안 못해놨던 일을 처리하러 나간다. 그래서 연지 씨, where are we going first? 어디 먼저 가요? Make over my hair first. Your hair, i like the same like a white h a h i c s i to o t h e r girl, boy. Yeah. What about other girl? You don't know I have eyes here. 어? Huh? That's not <laughs> eyes. That's your imagination이지. 새춤이 <laughs> 신발 사야 돼. 내 요기 쇼 아 e 너 i k n o 어. 샐론 어디로 가요 코리안 살론이에요스틸 오픈 코리안 살론 응. 응. i think I already go back to korea all about. 체감상 90% 이상 떠난 한국 교민분들 최근에 몇 분이 다시 돌아온 걸 들었지만 상당수의 교민 사업체들이 문을 닫고 있는 상태다. 여기 헤어샵 있어? 안녕. 이아뭐 봐? 나 와. 왜코안 스케줄 스케줄 봐. 갑시다. 밥? 아미오신 뭐라고요? 갑시다. 아니 가자고. 니까 아이셋 밥 라이. 이셋 밥. 아니야. 아이셋. 갑시다. <laughs> 아 진짜. i f y o u star thinking. t You think always f o o d 이에요 <laughs> <laughs> 어떡해요? your hair. 사코리아나랑. No? I cut my hair, ba. Yeah, k o r e a n 파연 씨? Yes. 내일랑 먹지. 아셨어? 동생 케빈에게 돈을 보내주기 위해서 연지 씨, 얼마 전잠보안과 깡촌으로 들어간 땡그리네가 산골에서 사리사리 스토어를 시작하고 싶다고 한다. 필리핀에 오면 어느 길거리, 어느 동네에서나 볼수 있는 구멍가게, 아무리 산골에서 여러 장물이 많이 난다고 하지만 돈쓸 곳이 없지는 않을 것. 그래서 큰 돈이라도 벌어보기 위해서 사업 미천을 빌려달라고 한 개빈. 한국 돈으로 25만원 돈, 필리핀에선 작은 돈은 아니지만 그 정도 돈으로 가게를 차릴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필리핀 사람들이 대부분 은행 계좌가 없기 때문에 계좌로 돈을 주고 받고 하기가 힘들고요. 그래서 이런 전당포들, 전국에 쫙 뻗어있거든요. 이런 전당포를 통해서 서로 돈을 주고 받습니다. 또 이렇게 남동생이랑 시골에 있는 친척한테까지 돈 보낸다고 댓글로 제 등골 빠질 거라고 걱정해주시는 분들 계신 거참 감사하고 그렇긴 한데 이 보내는 돈은 제 돈이 아니라 연지씨 수중에 있는 돈으로 보내주는 거기 때문에 제 등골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연지씨가 동생들한테 돈을 참 많이 보내는데, 그때마다 제가 하도 샤발샤발 그렸더니, 이제는 저한테 돈 달라는 소리는 안 해요, 또. 제거니야, 어. 아니야, 어? 세초미. 제카니 can wear 언니 슈 h 샤크라이겠지? 아마 칩 e u s e t e

디피컬트웨울잖아 스타일이 원래 가마이다. 100% of this 저기 한번 나 갔다 와 보자. 아? 마치 아들 브랜드도 있고. 이랑 미. 한국에서 보시는 분들은 애들을 데리고 가서 사면 되지 않을까 싶으시겠지만 필리핀 쇼핑몰들은 지금 애들은 출입 금지입니다. 갈 수가 없어요. 여기도 애들 게 있을 걸? 아, t 시 i s is the. 리 디자인? 온리 디스? 온리 디스? 온리 디스? i 리 디스? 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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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그래 디스? 온리 결국 첫 번째 갔던 곳이 항상 정답이야. 돌고 돌아 다시 온 스케쳐스. 1년 후면 또 모신을 것같기 때문에 그나마 저렴한 걸로 사보기로 한다. 50%나? Thank you. w like 뭐야, 빵이 없어. 부활절이 되면 생선이랑 빵을 먹어야 한다고 한다. 그래서 그런 건지 통통 비어 있는 빵집. 이거 신발이에요. 세첨이랑 까니까니 한국 가서 신을 신발이에요. 난장판 됐네요. 싫기애은데요 애들 노는게다똑같지뭐 어. 까니 까니도 신발 신고 싶어요? 난리 났어요? 까니 까니? 이기 있는 애들 눈은 괜찮지. 여기 지나기기있죠 애들 눈은 괜찮지. 여기 애들 눈은 괜찮지. 여기 기는 애들 눈 있을까요? 과연? 까니 까니한테? 일부러 엄청 큰거 샀는데요. 아빠, 까요 붓은 네. 까니 까니 한테? 일부엄아는 엄청 큰거 샀는 엄청 아빠는 엄청 크죠? 아 엄청 아 엄청 크죠? 아 크죠? 크아아빠 아빠는 아빠 엄청 크죠? 아 엄청 크 아빠는 아 닦고왜티슈요즘 음... 응. 응. 살 때는 너무 알록달록 애들 디자인 같았는데 막상 신켜놓고 보니 어떤 신발을 신어도 잘 어울리는 애들이다 아이고 고마워, 아, 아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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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빠, 와우, 와우 아빠, 티슈 사 아빠가 고맙습니다. 이쁜이들 잘 신어줘서 고맙습니다. 응. 이거 신고 이제 한국 갑시다. 알겠죠? 응. someday. 응, someday. someday in the world. somewhere 응. in the world. <laughs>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